여러분 안녕하세요. 락서입니다. 오늘은 책이 옆에 있긴 하지만 책 이야기를 하려는 것은 아니고요. 그간 생방송을 비롯해서 많이 질문이 있었던 독서 모임에 대해서 한번 짧게 소개를 해드려 볼까 합니다. 먼저 저는 개인적으로 좀 독서 모임을 많이 운영해 오긴 했었어요. 거의 한 3, 4년 동안 운영해 왔고 사라진 것도 있긴 하지만 그 안에서 멤버와 장소를 달리하면서 여러 독서 모임을 좀 운영을 해왔죠. 그렇다 보니까 독서 모임의 매력에 좀 빠져서 독서 모임을 너무나 좋아하는데, 생각보다 책을 읽으시면서도 많은 분들이 독서 모임을 약간 두려워하시거나 어떻게 하는 거지? 아, 궁금한데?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독서 모임에 대해서 좀 이러저러한 것들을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다만 이 영상은 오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이 독서 모임에 관련해서 궁금하신 것들을 좀 질문을 모아서 계속해서 업데이트 해나갈 생각이에요. 특히나 오늘 영상은 그 독서 모임들 중에서 제가 약 2년째 하고 있는 트레바리라는 유료 독서 모임에 대해서 잠깐 소개해드려볼까 해요. 유료 독서 모임이라니. 먼저 저는 이와 관련해서 트레바리 측에서 어떠한 대가도 <laughs> 제공받지 않았고요. 그냥 순수하게 제가 지난 2년 동안 해오면서 좋았던 점들, 그래서 여러분들께 한번 트레바리라는 독서 모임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럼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먼저 트레바리는 모토가 딱 정해져 있어요. 세상을 더 지적으로, 사람들을 더 친하게. 책을 읽으면서 사람들을 친하게 한다. 이러한 모토 아래에서 독서 모임을 서비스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제가 처음 시작할 때보다 훨씬 규모도 많이 커졌고 계속해서 성장을 하고 있어요. 그런 이 트레바리가 독서 모임을 서비스하는 게 과연 무슨 의미인가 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트레바리는 한마디로 독서 모임에 필요한 여러 조건들을 준비해줍니다. 일례로 사람들을 모으는 것, 그리고 여러 형태의 클럽을 만드는 것, 그리고 장소를 제공하고 그 외 각종 모임에 필요한 어떤 다른 절차들을 준비하는 것, 이런 것들을 트레바리가 돈을 받아서 서비스를 하는 것이죠. 트레바리에서 읽는 책은 사실 너무 다양해요. 제가 일관되게 말씀드릴 수 없는 이유가 트레바리 내에 거의 200개, 최근에는 몇 개까지 늘어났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시작할 때만 하더라도 한 100단위였던 것 같은데 지금은 200개가 넘는 클럽이 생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 클럽들이 주제가 정말 다양한 게, 야구를 좋아해서 야구와 관련된 클럽이 있을 수 있고요. 술이 좋아서 술과 관련된 클럽이 있을 수 있고, 최근에 봤던 것 중에 하나가 슬램덩크를 읽고 토론하는 클럽도 있었고, 그 외에 무경계 클럽, 이런저런 책을 다 읽는, 아니면 문학 클럽, 문학을 위주로 읽는, 아니면 스타트업 클럽, 경제 경영 클럽, 원서도 읽는 클럽도 있고요. 철학과 관련된 클럽도 있고 정말 많은 종류의 클럽이 있어서 제가 일관되게 소개를 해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 말인즉 그만큼 여러분들이 선택하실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는 클럽이 많을 수 있다는 것이죠. 일례로 저는 문학 클럽을 꽤 오랜 동안 파트너로서 하고 있는데 저희 클럽의 다음 달 첫 달 책은 제인 오스틴의 설득을 읽기로 했고 아직 시즌이 끝나지 않았으므로 현재 진행 중인 클럽에서는 작은 것들의 신, 나는 나를 파괴할 권리가 있다, 광장, 그리고 델러웨이 부인을 읽었습니다. 사실 요거는 읽고 있는 중이고요. 이렇듯 클럽마다 특색이 아주 다르고 읽는 책들 역시도 많이 달라요. 첫 책은 보통 트레바리에서 파트너들이 선정을 하곤 하고 나머지 책들은 클럽의 종류에 따라서 미리 정해진 경우도 있고 추후 멤버들끼리의 투표를 통해서 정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긴 합니다. 언제, 어디서? 일단 시간 같은 경우는 클럽별로 요일이 달라요. 보통 평일 같은 경우는 7시 이후에 진행이 되고 주말 같은 경우는 한 오후 2시쯤부터 시작합니다. 이 역시도 신청하시는 분들이 자기에게 편한 시간대를 찾아서 클럽을 찾아서 신청을 하시는 거죠. 또한 여기에는 장소도 중요하겠죠. 제가 시작할 때만 하더라도 처음에는 압구정에 아지트가 있었어요. 여기서 아지트라 말함은 트레바리가 독서 모임을 서비스하는 장소, 건물을 말하는데요. 지금은 압구정, 안국, 성수, 그리고 최근에는 강남 아지트까지 생겨서 총 4개의 아지트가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이 역시 장소나 시간에 맞추어서 여러분들이 선택하실 수 있는 부분이고요. 다만 모든 아지트에 똑같은 클럽들이 다 들어가 있는 것은 아니다 보니까 역시 주제를 맞추다 보면은 조금 타협을 봐야 되는 부분도 생기겠죠. 제일 중요한 가격. 가격은 제가 지금 말씀드리면은 생각보다 놀라실 수도 있어요. 특히나 독서 모임에 대해서 좀 생소하신 분들이라면 좀 놀랄 만한 가격인데, 먼저 트레바리에는 함께 만드는 클럽과 클럽장이 있는 클럽이 있어요. 함께 만드는 클럽은 한마디로 일반 독자들이 모여서 서로 클럽을 꾸려나가는 것이고요. 클럽장이 있는 클럽은 해당 주제와 관련된 이름이 있는 사람들, 기업 대표라든지 기자라든지 이런 해당 분야에 어떤 일가견이 있는 사람들이 진행을 하는 클럽입니다. 그래서 이 함께 만드는 클럽 같은 경우는 4개월 기준 19만원, 클럽장이 있는 클럽 같은 경우는 4개월 기준 29만원입니다. 10만원 차이가 나죠. 또한 최근에 생긴 강남 아지트 같은 경우는 약간의 비용 문제로 45,000원인가가 더 추가된다고 해요. 어쨌든 트레바리는 한 시즌 4개월 기준으로 19만원 혹은 29만원 정도를 받고 있습니다. 정식 독서 모임은 한 달에 한 번인 것을 감안하면 한 모임당 약 5만원 정도의 비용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떠신가요? 비싸다면 비싸고 감당할 만하다면 감당할 수 있는 가격이긴 하겠죠. 또한 많은 분들이 좀 오해하시는 것들 중에 하나가 이 가격에는 책값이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책은 본인이 사거나 빌려야 된다는 소리예요.
좀 신기하시죠? 돈을 내고 독서 모임을 한다니. 그런데 어쨌든 이 트레바리는 계속 성장을 하고 있고 멤버 수도 거의 한 4,000명 이상이 될 거예요. 어마어마한 규모죠. 대략적인 모임의 형식이 좀 궁금하실까요? 일단 모임이 개설되면 단톡방이 만들어지고 모이기로 한 날까지 각자 책을 읽습니다. 그리고 모임 당일날 정해진 아지트에 정해진 시간에 와서 다 같이 토론을 하죠. 첫날에는 자기소개도 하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모임에서는 토론 위주로 많이 하는데 약 1시간 반 정도 토론하고 좀 쉬고 또 1시간 반 정도 토론하고 거의 한 3시간 정도를 책 가지고 토론하는 것 같아요. 평일 같은 경우는 그러고 나면 거의 11시가 넘고 주말 같은 경우는 한 6시 정도 되거든요. 그 이후엔 좀 자유롭게 뒤풀이를 하러 가거나 혹은 좀 일이 있으신 분들은 먼저 자리를 뜨시거나 하십니다. 제가 진행하는 모임 같은 경우는 주말 모임이긴 한데 그렇다 보니까 한 6시부터 한 10시까지 뒤풀이를 계속 하는 것 같아요. 그냥 재미있고 서로 기분 좋게 놀다가 집에 가곤 합니다. 또한 토론 중에는 매달 발제를 하는 발제자가 존재를 하고요. 토론 진행을 도와주는 파트너가 존재를 합니다. 이 파트너는 대부분은 자기 직장을 가지고 계시고 저는 아니지만 약간의 한 달에 한 번 계약직 느낌으로 모임 진행을 원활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입니다. 그런 의미에 사실 이 멤버와 파트너의 차이는 그렇게 크진 않아요. 결국엔 파트너들도 대부분 멤버였다가 클럽을 운영해보고 싶어서 파트너가 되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이런 트레바리의 특징이라고 말씀드려보자면은 첫 번째로 시즌제를 운영한다는 것이죠. 4개월을 고정해서 운영한다는 것이고 그렇다 보니까 인원 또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각 클럽별 인원은 약 10명에서 20명 사이인데요. 이 인원들이 고정된 상태에서 4번의 모임을 진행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타 다른 유료 독서 모임 같은 경우는 조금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진행을 하는 곳도 있는 것으로 알아요. 매달 날과 장소를 정해서 각자 읽은 책을 갖고 와서 매번 보던 인원들이 아니라 그때그때 달라진 인원들과 토론을 한다든지 이런 식의 독서 모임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참가할 때만 참석비를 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조금 더 저렴한 느낌이 있죠. 또한 트레바리의 주된 특징 중에 또 하나가 아까 제가 모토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시나요? 세상을 더 지적으로, 사람들을 더 친하게. 트레바리는 이 두 개의 목표를 동등하게 취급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세상을 더 지적으로는 책을 함께 읽고 토론한다는 점에서 충족이 되는 것이고, 사람들을 더 친하게는 단순히 뒤풀이뿐만 아니라 한 달에 반드시 한 번씩 번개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번개에 대한 건 당연히 참석 여부는 그때그때 사람들의 일정에 따라서 자유이긴 하지만 어쨌든 한 시즌 동안 4번의 모임과 마찬가지로 4번의 번개를 진행해서 사람들끼리 같이 이런저런 액티비티도 하고 볼링을 친다던가 아니면 카페를 간다던가 미술관을 간다던가 이런 여러 가지 활동을 하면서 서로 친해질 수 있는 계기를 만드는 것이죠. 이 부분이 좀 트레바리의 특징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번개 시스템이 있다는 거.
그리고 추가적으로 트레바리 같은 경우는 여러 강연이라든지 맥주 만들기, 차 마시기, 칵테일, 보드게임 나잇, 마라톤, 사진, 작가와의 만남 등등 여러 행사를 주관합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책값이 포함되어 있지 않은데 멤버들이 낸 비용에서 아마 이런 부분들에 좀 쓰이는 게 아닐까 싶어요. 물론 이러한 행사에 참여할 때도 돈은 내긴 해야 되지만 그렇게 많은 금액을 내는 것은 아니긴 하고요. 어떠신가요? 트레바리에 대해서 좀 궁금함이 생기셨나요? 트레바리와 관련해서는 마지막으로 현재 트레바리가 다음 시즌 모집을 하고 있어요. 5월에서 8월, 5, 6, 7, 8, 4개월, 2019년 두 번째 시즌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현재 4월 말까지 신청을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혹시나 이런 독서 모임에 대해서 좀 관심이 있으셨고 그러신 분들이라면 조금 돈을 내더라도 주제가 아주 구체적이고 여러모로 제반사항이 마련된 이런 유료 독서 모임을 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4월 말이면 현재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긴 해요. 제가 맡고 있는 클럽도 현재 신청을 받고 있는데 이번에는 열릴지. 지난번에도 사실 좀 힘겹게 열렸거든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트레바리라는 유료 독서 모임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돈을 내고 독서 모임을 한다는 것이 조금 생소하게 느껴지실 수는 있으나 저도 지난 2년 동안 해오고 있고 여전히 계속 성장을 하고 많은 사람들이 하는 걸 보면은 그만큼 얻어가는 게 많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무엇보다도 저는 독서 모임이 너무나 즐거워서 계속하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트레바리에 대해 좀 궁금한 것이 생기신다거나 무료 독서 모임 혹은 독서 모임의 전반적인 것들에 대해서 좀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으시다면은 댓글 혹은 생방으로든 언제든 질문해 주세요. 제가 아는 한에서 독서 모임에 관련된 독서 모임의 운영, 진행 방식, 좋은 점, 힘든 점까지 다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락서였고요. 저는 그럼 또 다음 영상과 생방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